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출애굽기 1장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문제는요, 산파들은 어떻게 애굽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더 경외할 수가 있었을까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의 주제는 사람의 변화라고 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물질만 창조하시는 분이 아니라 죄로 인해 잃어버린 사람들의 성품을 그분의 성품으로 새롭게 창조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출애굽기의 주제는 사람의 구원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은 그분의 권능으로 어떻게 사람들을 죄의 권능에서 구원하시는지를 보여주십니다. 1절 말씀 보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출애굽기는 창세기의 역사가 그대로 이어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조의 하나님은 출애굽하시는 구속의 하나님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70명의 가족들이 애굽에 정착하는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들은 다 죽고 여러 세대가 지난 후의 시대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50장과 출애굽기 1장은 최소한 300년이 지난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6절 말씀에요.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애굽의 모든 백성들은 기근으로 인해서 식량 공급을 받기 위해 자신의 모든 토지를 애굽 왕에게 팔아버리고 영구적인 노예가 되었습니다. 5분의 1만 세금으로 내고 5분의 4는 자신들이 가졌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자손들은 이런 세금도 내지 않았습니다. 국토 중에 가장 좋은 땅을 받았을 뿐 아니라 세금도 면제받고 기근 동안에는 양식도 넉넉히 받았습니다.
애굽 왕과 신하들은 다른 나라는 기근으로 말미암아 파멸되어 가는데 애굽은 풍족함을 누리게 된 것은 요셉과 요셉이 섬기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사실을 공공연하게 인정했습니다. 그리하여 요셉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야곱의 가족들에게 나라의 혜택을 누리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요셉에게 감사하던 왕과 대신들은 다 죽고 그 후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9절 말씀이에요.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인구수는 엄청나게 불어났습니다. 양식도 충분히 공급받고 목축업도 잘 되었으니 자녀를 아무리 많이 낳아도 능히 잘 기를 수 있는 환경에 살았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이 허락하는 대로 낳았으니 그 수가 기하급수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풍습이나 종교와 전혀 섞이지 않았습니다. 애굽인들과 구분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특별한 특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애굽 왕은 애굽과 다른 풍습을 가지고 거대한 민족으로 커가는 이 백성들이 만일 전쟁이 일어날 때 적군에게 가담하여 자신들을 해롭게 하지 않을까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애굽에서 추방시키는 것도 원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유능하고 분별력 있는 기술자들이 많아서 나라를 부강하게 하는데 많은 공헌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왕은 장엄한 궁전들과 신전들과 피라밋 같은 고도의 기술이 요구되는 건물을 세우는데 그런 일꾼들이 필요했습니다. 따라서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사람들과 같은 수준에 놓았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완전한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11절 말씀이에요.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이스라엘 백성은 본래 목축업을 하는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흙을 이기고 벽돌을 굽게 하고 농사일을 하게 하는 것은 전에 하지 않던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굉장히 힘들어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학대를 받을수록 더 번성하고 창성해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번성의 원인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셔서 복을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야곱에게 하신 약속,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애굽에 올라가겠다. 그리고 너의 자손과 함께하여 번성케 하겠다. 그리고 때가 되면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도 때로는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고난과 힘든 삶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기에 합당한 자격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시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의 힘든 시간을 허락하신 것은 출애굽의 역사의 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출해 나갈 그 때가 됐기 때문에 고난은 자동적으로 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실 때 기뻐하십시오. 고난 뒤에는 엄청난 변장된 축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의 때가 가까이 오고 가나안 땅에 다시 돌아가야 할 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에 고난은 필연적으로 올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 뒤에는 항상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15절 말씀이에요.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바로는 잔인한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산파들에게 명령하기를 아이를 받다가 남자아이가 출생하면 출생하자마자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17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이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나이다. 히브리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죽이라는 명령은 나라가 제정한 공식적인 법이었습니다. 산파들은 산부인과 의사와 다름이 없습니다. 의사는 나라가 새롭게 제정한 의료법에 따라야 합니다. 의료법에 따르지 않으면 라이센스를 빼앗기고 범죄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황이 굉장히 긴박했기 때문에 나라의 법을 어기면 죽음의 형벌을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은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를 살렸습니다. 어떻게 산파들은 애굽 왕의 명령을 감히 어길 수가 있었을까요? 성경은 그들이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두려워했다는 말은 무서워했다기보다 경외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더 크신 분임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7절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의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복음을 전하러 보내시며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을 담대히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보다 영혼까지 멸할 수 있는 분, 그분이 너희와 함께 있으니 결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귀로 들은 말씀을 담대히 크게 소리쳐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도록 선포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모든 사람이 필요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 흑암의 왕 사탄은 반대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백성을 빼앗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려고 할 때 사탄은 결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은밀하게 복음을 전한다 할지라도 사탄은 알고 방해합니다. 그러므로 숨겨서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말씀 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담대히 선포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든 핍박은 오게 돼 있습니다. 핍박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핍박이 없는 것이 이상한 것입니다. 무릇 경건하게 살고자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면 사탄은 알고 핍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 복음을 선포하라고 우리를 파송한 분은 더 크신 분이기 때문에 결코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선포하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산파들은 더 크신 하나님을 경외했으므로 인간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한 산파들을 대하셨습니까?
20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아이를 살려두었으므로 이제 바로는 아이의 태어난 아이 태어났을지라도 남자아이면 나일강에 던져버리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여러분, 앞으로 우리에게도 국가가 어떤 법을 제정하고 지키라는 명령을 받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법과 양심의 법과 상반되는 법이 될 수가 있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국가의 법을 지키지 않으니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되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으니 국가의 법을 어기어 범법자로 몰리게 될 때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때 평소에 나라의 법을 충실하게 지켜온 그리스도인들은 갈등하게 될 것입니다. 나라의 법을 어기면 죄인으로 붙들려 가게 되고 사람들에게 범법자라는 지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도행전 4장 17절 말씀이에요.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무에게 가르치지 말라고 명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면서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명령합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합니다. 19절 말씀이에요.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세상에도 하위법과 상위법이 있습니다. 지방법원의 판결보다 고등법원의 판결이 더 우위에 있습니다. 대법원의 판결은 더 상위법입니다. 그 위에 헌법재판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이 땅 위에 있는 어떤 법보다도 상위 법입니다. 세상의 법이 하나님의 법과 일치할 때는 세상의 법을 지켜야 하지만 이 국가의 법이 하나님의 법과 상반되면 그 위에 상위 법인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은 국가의 법을 위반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자아이를 죽이라는 국가의 법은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법에 상반됩니다. 산파들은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기 위해 남자아이를 죽이지 않은 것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인간의 왕보다 더 두려워하며 국가의 법보다 하나님의 법을 더 잘 준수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법을 어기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왕의 왕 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축복하시고 상급을 주신 것입니다. 빛을 전하는 사람들 상권 211쪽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산파들에게 히브리 남자아이를 출생할 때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도록 한 것은 사탄이 이 일의 선동자였다. 사탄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구원자가 나리라는 것을 알았으므로 왕으로 하여금 그들의 자녀들을 멸하도록 하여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를 좌절시키고자 하였다. 그러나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의 잔인한 명령을 수행할 수가 없었다. 여호와께서는 산파들의 이 같은 행동을 용인하시고 그들을 번영하게 하셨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법을 지킬 때 만왕의 왕께서 그 행동을 용인하셨다고 했습니다. 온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이 용인하시면 그 사람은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강성해지고 세상의 복음이 전파되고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으려고 할 때에 사탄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복음이 땅끝까지 마쳐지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그러면 사탄의 생명은 끝이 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은 세상의 군주들과 정치가들을 움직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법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왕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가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침례주며 하나님의 모든 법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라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경외한다면 어떤 반대 속에도 어떤 환경 앞에서도 담대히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게 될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하나님을 순종하기 위해 인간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그랬습니다. 그녀는 왕 앞에 허락받지 않고 가는 것이 불법이었지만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담대히 왕 앞에 나갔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함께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복음 전하려고 하는데 교회의 법이 국가의 법 때문에 반대를 당할 때 우리는 베드로처럼 담대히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지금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께서 보내셨으며 아버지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하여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삶도 더욱 흥망하게 해 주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가장 크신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용기를 주는 약속은 온 우주를 통치하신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은 그분을 경외하며 그분의 뜻을 행하는 사람에게 약속하신 축복과 은혜를 주시게 될 것입니다. 핍박을 받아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교회가 더 번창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게 될 것입니다. 실천할 내용은 오늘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을 늘 바라보고 경외하며 그분과 함께 동행하시며 그분의 뜻을 행하시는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절 말씀은 출애굽기 1장 21절입니다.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망하게 하신지라. 기도하겠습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태초부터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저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하시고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여 죽게 됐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 안에 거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경외할 때 이 땅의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지켜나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